안녕하십니까. 11월 18일의 경기의정뉴스입니다. 이번 제2차 정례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꼽히는 일정 두 가지는 2011년도 행정사무감사와 2012년도 예산안 심사인데요. 경기도의회에서는 어제 행정사무감사를 마무리한 데 이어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인 예산안 심사에 들어갑니다. 오늘 경기도의회에서는 제4차 본회의가 열렸습니다. 내년도 예산안이 어떻게 꾸려질지 전체 편성 방안을 엿볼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예산안 제안 설명에 앞서 두 건의 조례안이 먼저 통과됐습니다. 이 중 교통약자의 이동편의 증진에 관한 조례 개정안은 장애인 등 교통약자들이 교통수단을 차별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발의됐습니다. 이어서 내년도 경기도와 도교육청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중 경기도 예산의 총 규모는 15조 2,642억 원으로 특히 보육료와 예방접종 지원 등 복지 관련 예산이 전체의 25% 이상을 차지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2012년 예산은 관행적 사업과 낭비 요소를 차단하여 예산을 절감하는 한편 수해 예방과 복지 그리고 SOC 확충에 초점을 맞추어 편성했습니다.
또한 경기도와 도교육청의 2011년도 제4회 추경 예산안에 대해서도 각각 제안 설명이 이루어졌습니다. 의회에서는 4건의 예산안에 대해 오는 21일부터 심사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다음 주부터는 올해를 마무리하고 내년을 준비하기 위한 각종 예산안에 대한 심사가 진행됩니다. 또한 안건 심사 등 상임위원회 활동도 활발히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